안녕하세요, 이크입니다. 저 오십 일짜리거든요? 이번에 구십구 일입니다. 찬스. 근데 문제는 얘가 죽어있어요. 그나마 신도가 안 떠서 얘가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. 내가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. 음, 아씨. 이거 아니잖아. 상점에 둬야지.
시우야, 상자 빨리 가져가.
상자가 없는데 어떻게까지 바보. 음.
저 멀리 가면은 공짜로 붕대가 있을 수 있다고.
음, 오케이. 흠.
공짜 붕대 찾자.
공짜 분대는 매우 힘들어.
맞아. 공짜 붕대 예전에 세 개 찾았어.
한 개는 운이 좋았다고 가정을 해도 더 얻기는 힘듦. 그나마 요, 이런데 뜨기를 기어서
여기 없어. 한 번도 안, 이게 안 떠.
힘드네. 잘 안 뜨네.
그냥 메디킷이라도.
어, 씨, 지금 좀 있으면 밤인데? 돌아가야 될 것 같아. 음, 여기 왜 소총이 있을까? 음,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가야만 해. 달성해야만 해.
아,
망할! 음,
시우야, 나무를 캐.
응? 음, 음.
나무를 캐.
게임하는 거 보기 자꾸 나무를 캐라고 하고 신도 넣어. 이게 얼마나 센지 모르지. 한번 컷이라고.
야, 물었다. 야, 근데 우리 몇 시간 만에 된 거냐?
모르지? 이따 시간을 확인. 이것만 한 느낌이 난.
우리 나무를 건실히 묻지 못하면 안 돼.
만들어야 되는데. 창.
십. 끄악.
안 돼.
그리고 게임하는 거 보이는 못 살리고 성공.
안 돼.
십오 초 브이에스 육, 육, 육 남은 불, 오 남은 불.
야, 빨리 해.
구 초 대 오 남은 불. 자, 성공한 것 같죠? 네, 성공했습니다. 와, 오늘 영상은 이걸로 통실까. 음.
<laughs>
구십구 일.
사랑.
예? 어? 예?
지우야, 가자.
응?
재정비.
왜 내 이름을? <laughs> 구십구 일이 아니네요? 야, 왜 아니냐? 야, 근데 신도, 신도한테 둘러싸여도 구십구 일만 넘기면 되잖아. 그래도 넘겨지잖아.
어.
어, 그럼 이번 판에 밖에 나가 있어야겠다.
그러면 걔가 쫓아오잖아.
그렇긴 하네. 아니, 씨, 상자에서 붕대가 떠야지.
붕대 있으면 나 살려.
여기에도 상자 있어. 어, 이거 구조물인가? 에이, 쓰레기.
거기에 자, 가끔 붕대 있어.
갔던 데잖아.
저런데 가끔 붕대가 있다고.
아씨, 가죽 바지는 왜 있는 거야?
아, 그런데 말고 저런 구조물에 있다고.
여기도 있다고. 봐봐, 소총. 응.
그거 가끔 있는데? 아, 아니 저거 열어봐.
아, 몰라. 소총, 소총부터. 뭘 먹, 뭘 먹어? 저기 아까 갔던 데라니까. 응, 나 한번 본다. 아무 쓰레기.
아니, 저, 아니, 아, 진짜 붕대 좀 구해라고.
아니, 왜? 아니, 상자가 있어야지. 붕대 없잖아, 여기에.
아니, 줘봐. 아니, 저기 용암지역 가보라고 있다고. 거기 말고 반대 저쪽.
케이크. 어, 잠깐, 케이크다. 미친 케이크 먹어야 돼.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소총 먹고.
저 구조물 들어가 보라니까.
갔다니까, 여기는. 뭔가. 일단 돌아오긴 해야겠죠? 아. 여기 마지막으로 들어.
아무것도 없네. 씨. 망함. 망함. 어떻게 버팀? 음. 일단은 제 작전은 사슴이 오잖아요? 음. 그래도 일정은 안 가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돕니다. 그리고 그 가까이 오는 애들은 이걸로 쳐, 쏴 죽이고. 그게 뭐 제 작전이긴 한데 힘들 것 같아. 그래서 해야 되는데. 근데 이거 불 안 돼도 되잖아. 응. 애들이 이제 올 텐데. 응. 이제 오는. 응.
재장전 해놨어요.
딱 오는 애는 이렇게 쏘고. 와. 재장, 재장전. 아. 와. 총은 힘들어.
저렇게 간다고.
이게 바로 나의 작전!
근데 원거리 애가 쫓아오면 어떡한가요?
이렇게 한 번에 때리고 튀면 되지.
딴 거 맞았니?
그리고 라바 지역으로 튀어.
<laughs>
<laughs> 라바 지역으로 튄 다음에 불에, 불에 절리는겨.
쥐야, 너 배고픔.
아! 쉣! 얘가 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.
배고프다, 어떡해.
배고프다는? 그러게. 당근을 먹어. 혹.
도망쳐.
얘네한테 죽게 생겼네.
쥐야, 오십 초만 버티면 돼. <laughs> 아니야, 이십 초,
아, 먹을 게 없는데? 아하.
십 초만. 지우야, 십 초만.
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.
성공. 우와.
됐다!
어?
성공했습니다, 여러분! 구독과 좋아요.